신경병변으로 좌측 하지 근력 저하장애 발생된 의료사고 승소 판결 사례입니다. 의뢰인은 만성 피부염으로 수년간 스테로이드제를 복용 중이었으며 이로 인해 면역 기능이 저하된 상태였고 염증 수치도 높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척추 수술 전 진행한 검사에서도 역시 염증 수치가 높게 나왔습니다. 이 경우 척추 수술 후 염증으로 신경병변이 생길 위험이 높아 그 원인을 제거한 후 수술을 해야 하는데 담당 의사가 이 점을 간과하고 수술을 그대로 진행하여 신경병변으로 좌측 하지 근력 저하의 장애가 발생한 사안입니다. 의료사건에서는 의사의 과실, 설명 의무 위반, 수술 과정에서의 과실 등을 입증하면 인과관계는 추정되므로 환자의 병증과 의사의 과실 사이에 인과관계가 없는 것은 의사 측에서 입증해야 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의사의 과실을 입증해야 하며 의사의 과실을 입증하는 과정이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더구나 법원을 통해 진행하는 진료기록 감정, 신체 감정도 결국 의사들이 하는 것이어서 연구관계 등으로 인하여 감정이 지연되거나 이해할 수 없는 감정 결과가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수술동에서 수술기록지, 간호기록지 등 의무기록과 수술 과정을 겪은 환자의 진술을 꼼꼼히 검토하고 환자의 전 병력 등을 확인하여 의사의 과실 여부를 사전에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의료분쟁 조정원에서 사전 조정을 거쳤는지도 체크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를 토대로 적절한 진료기록 감정 신청과 신체 감정 신청을 진행하고 감정 결과가 나오더라도 보완 감정, 사실조회를 통해 최대한 유리한 감정 결과를 도출해야 합니다. 의료소송에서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의료 전문 지식 습득 및 전문가인 의사에게 자문을 구하기도 하는 등의 추가적 노력이 필요합니다. 다행히 본 사건은 위와 같은 과정을 거쳐 의사의 과실을 입증할 수 있었고 의뢰인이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는 승소 판결을 이끌어낼 수 있었습니다. 어려운 현실, 막막한 법률 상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세상을 살다가 어려운 문제에 직면하면 현실로부터 도망가고 싶은 생각이 먼저 들기 마련입니다. 그러다 보면 문제 해결은 미궁 속으로 빠져들어가고 상황은 더욱 심각해집니다. 법무법인 로블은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의뢰인들의 한숨을 듣고자 합니다. 말하기도 어려운 문제, 이제 법무법인 로블과 상의하세요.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도록 법무법인 로블이 돕겠습니다.